네, 제가 며칠 전에 한화이글스 이번 시즌에 좀 빨라질 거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 그냥 그렇게 이야기하고 말 것이 아니라 과연 수치상으로 어느 정도까지 도루 성공 개수가 증가할 수 있겠느냐라는 걸 한번 찾아봤습니다. 한화이글스 지난 시즌 도루 개수가 총 예순아홉 개였거든요. 전체 열 개 팀 중에 구 위였어요. 그 전년도에도 비슷했습니다. 예순일곱 개였고요. 순위는 역시나 구 위였다. 쉽게 말해서 거의 이제 뛰질 못했고 뛰질 않았습니다. 최원호 감독 체제에서는 도루를 조금 억제하는 경향이 분명히 있었어요. 개수가 적은 것도 문제인데 지난 시즌에는 성공률이 전체 십이 팀이었어요. 육십이 점 칠 퍼센트였으니까 사실상 뛰면 안 되는 수준이기는 했죠. 선수들 개개인 한번 살펴보면 지난해 가장 많은 도루 기록했던 선수가 케이티 위즈로 간, 어, 열네 개의 도루를 기록했던 장진혁 선수예요. 이 선수가 이제 팀을 옮기기도 했고, 근데 장진혁조차도 성공률이 높진 않았습니다. 칠십 퍼센트였으니까 좋은 수치다라고 보기는 힘들었죠. 그 다음이 이원석 선수인데 여덟 개였거든요. 이 선수는 성공률이 팔십 퍼센트인데 성공률도 좋고 스피드도 워낙 좋아요. 그래서 이원석은 일 루에 나가면 상대 투수를 조금 이렇게 힘들게 할 수 있는 유형의 선수인 건 맞아요. 예, 이번 시즌에도 아마도 대주자 툴 그리고 외야 대수비로 쓰임새가 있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원석 같은 경우에는 문제점이 뭐 우완 투수에게 약한 것도 있는데 잘 맞은 타구도 타구 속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좋은 타구질을 만들어내지 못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선수가 살을 찌웠죠. 증량에 이제 성공을 했는데 이런 노력은 저는 개인적으로 보기 좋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원석 선수도 이번 시즌에 상당히 기대가 되는 선수 중에 한 명이다. 그 다음 도루 많이 한 선수들을 정리하려다가 그냥 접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도루 그냥 대여섯 개 하는 선수들 의미 부여해서 한 사람 한 사람씩 뭐 순위 매기고 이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 이, 이하는 다 그냥 뭐 의미가 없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새로 영입된 선수들에게 이제는 기대를 해야 되는데 우선은 심우준 선수. 이게 뭐 한두 명 빠른 선수 영입됐다고 도루 개수가 많이 증가할 거냐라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이게 수치 한번 살펴보시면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심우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인터뷰에서 올 시즌에 도루 많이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우스갯소리로 도루왕 도전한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은 무조건 많이 뛰긴 할 겁니다. 김경문 감독이 심우준 선수에게 많은 도루 개수를 주문을 했기 때문에 선수 같은 경우에는 빠른 선수는 뭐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뛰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마 심우준 선수도 신나서 뛰긴 할 것 같아요. 케이티 위즈가 워낙 이제 보수적인 주루 플레이를 했던 팀이기 때문에 심우준이 한화에서는 조금 많은 도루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심우준의 도루 기록 한번 살펴보면 지난해 심우준이 군에서 전역한 이후에 쉰세 경기 뛰었거든요. 도루가 일곱 개였어요. 근데 이제 백사십사 경기로 환산하는 건 좀 무리죠. 백사십사 경기를 다 뛰기는 유격수로서 조금 쉽지 않을 수 있으니까. 백삼십 경기 출전으로 환산을 해보면 열일곱 개 정도입니다. 일단은 한화이글스의 최근 이 년 동안 열일곱, 열일곱 개 이상의 도루를 기록한 선수가 없어요. 이천이십이 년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 이때 이제 하주석 선수가 그 시즌에 스무 개 도루했습니다. 이때는 수베로 감독 실패할 자유가 있었던 시즌이었죠. 도루 실패도 어마어마하게 했던 그 시즌입니다. 심우준의 지난해 도루 성공률이 팔십칠 점 오 퍼센트였어요. 성공률이 굉장히 높은 선수죠. 이천이십이 시즌에 도루 스물세 개 기록했는데 성공률이 구십이 퍼센트였고요. 이게 이제 최근 심우준 선수의 두 시즌간의 도루 성공률인데 굉장히 높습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을 하는 도루 성공률이기 때문에 많이 뛰면 아마도 많은 도루 기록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스피드 외에 뛰는 방법 자체를 잘 아는 선수다라는 이야기죠. 이십 시즌에 서른다섯 개가 이제 도루왕 했던 시즌의 기록인데 개인적으로는 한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 정도만 기록을 해줘도 한화이글스의 느린 야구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욕심내서 이 선수가 더 뛸 수도 있는데 도루라는, 어, 자체가 늘 부상 위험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또 무리해서 많이 뛰지는 않았으면 좋겠는 생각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플로리얼인데 이 선수에 대한 뭐 이상한 소문이 있습니다. 발은 빠른데 도루 성공률이 너무 낮다 뭐 이런 괴소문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오해를 조금 벗겨드리고자 이 선수 메이저리그에서 도루 딱 여덟 개 했거든요. 음, 성공률은 팔십구 퍼센트예요. 실패가 딱 한 번 있습니다. 근데 이제 표본 자체가 많지는 않아서 성공률이 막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 이것에 큰 의미를 두기는 힘든데 어찌되었건 메이저리그에서도 발이 엄청나게 빠른 축이다. 이거는 팩트다. 다들 아시는 사실이죠. 어, 비율로 보면은 메이저리그에서 여든네 경기 나갔거든요. 근데 여-, 여덟 개 도루니까. 근데 여든네 경기 뭐 다 선발로 출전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어, 그렇게 따져도, 어, 케이비오 백사십사 경기 환산하면 열네 개 정도의 도루입니다. 근데 이제 당연히 메이저리그랑 케이비오랑 도루 환경이 다르죠. 루상에 나가기만 하면 뛰는 건 진짜 많이 뛸 것 같습니다. 마이너 통산 기록 보면, 마이너 통산 기록 보면은 진짜로 이 선수 대박이다라는 느낌 드실 거예요. 칠백사십오 경기 나와서 백칠십이 도루입니다. 어, 역시나 백사십사 경기로 환산하면 삼십삼 도루 정도, 어, 수치입니다. 지난해 트리플 에이에서 육십사 경기에서 스물두 개 도루, 마찬가지로 백사십사 경기 환산하면 사십구 점 육 도루 페이스입니다. 거의 오십 도루 가까운 페이스예요. 그래서 성공률 이야기가 많은데 통산 도루 성공률 마이너리그 기준 칠십삼 점 오 퍼센트예요. 막 소문처럼 엄청나게 낮은 수치는 아닙니다. 케이비오 리그 뭐 베이스 크기도 늘어났고 도루하기는 아무래도 메이저리그보단 좀 수월한, 아, 마이너리그보단 좀 수월한 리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포수들의 어깨나 투수들의 스피드나 이런 거 다 따져봤을 때 말이죠. 당장 직전 시즌, 그러니까, 어, 예순네 경기에서 스물두 개 도루했던 그 시즌에도 성공률이 팔십사 점 육 퍼센트니까 도루 성공률이 안 좋다는 소문은 사실은 뭐 맞진 않다. 왜 그런 소문이 났는가 했더니 이십삼 시즌의 성공률이 좀 낮았더라고요. 근데 그조차도 칠십일 점 사 퍼센트예요. 지난 시즌 장진혁 선수 도루 성공률보다 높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평소에 보던 한화이글스 선수들이랑 도루 스킬이나 스피드 자체가 아예 다른 선수이기 때문에 뭐 여기 와서 도루 실패가 많을 것이다라고 예상하는 게 조금 더 무리에 가깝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해에 있었던 장진혁, 페라자 이 선수들이 빠졌잖아요. 두 선수의 도루의 합이 스물한 개였는데 이 선수들이 나간 자리에 딱 심우준, 플로리얼이 온 거거든요. 대략 러프하게 잡아서 심우준이 한 스무 개 도루, 플로리얼이 한 서른 개의 도루 해준다고 해주면, 생각하면 지난해 대비해서 한 서른 개 정도가 늘어나죠. 예순아홉 개였으니까 팀 도루가 아, 서른 개 늘어나면, 어, 둘이 한 개씩만 더 한다고 칩시다. 심우준 스물한 개, 플로리얼 서른한 개 하면 딱 백한 개네요. 팀 도루 백 개를 넘길 수가 있네요. 그 정도면 그래도 최소한 리그 오 위권에서 칠 위권 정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이번 시즌 생각해보면. 두산 엘지처럼 막 백팔십 개 가까이 도루를 기록할 필요까지는 없다. 거기까지는 뭐 깜냥이 안 되고요. 그래서 무튼 예년에 비해서 재밌긴 할 것 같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도루 가치가 조금 낮아지긴 했거든요. 그래도 아예 안 뛰면 너무 상대 투수가 쉬워져요. 루상에 주자들이 있는데 아예 뛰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예, 그리고 최근에 이제 김태연 선수도 인터뷰에서 뛰겠다고 했거든요. 근데 오해가 조금 있습니다. 김태연 선수는 그렇게 느린 선수가 아니에요. 김태연 선수를 굉장히 느린 선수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선수가 이 루 수비까지도 가능할 정도로 그래도 어느 정도 주력이 있는 선수고, 지난 두 시즌간 열 개의 도루를 했는데 성공률도 칠십칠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도루 자체를 아예 못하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그린라이트를 줄 정도로 뭐 어마어마하게 빠른 선수는 당연히 아니죠. 그렇지만 혹시라도 오해하실까봐 드리는 말씀이고, 아마도 김경문 감독 체제에서 많은 선수들이 도루 시도를 조금 많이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충분히 그런 것들이 상대팀을 어렵게 만들 수는 있으니까요. 의미 있는 시도다라고 봅니다. 어쨌건 빠른 선수들이 이제 합류를 했기 때문에 뛰는 야구하는 한화이글스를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이번 시즌 백 개 이상의 도루를, 팀 도루를 기록해 줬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제가 막창 제품을 하나 출시했습니다. 대구 초벌 막창인데요. 네이버에 검색하시고 네이버 플레이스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